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용용이티비입니다. 자, 새해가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그리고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올해 들어서 어, 새해 목표를 세워봤습니다. 잘 되지 않더군요. 자, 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뭐 벌써 한 일월 한 달 열흘 정도 열심히 하다가 벌써 무너져 버렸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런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저마다 꿈이 있을 겁니다. 뭐 버킷 리스트라고 하죠. 각자들의 버킷 리스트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그 저의 첫 버킷 리스트 프로젝트 몸짱 만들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만들면서 어떤 방식으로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캘리스데닉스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캘리스데닉스는 뭐 영화 삼백 보셨나요? 영화 삼백 보면은 이제 탄탄한 아름다움을 지닌 이제 그 스파르타의 전사들이, 삼백 명의 전사들이 이제 페르시아 군대들을 상대하게 되는데 참 몸이 아름답죠. 그렇게 옛날에 고대에는 그렇게 몸을 단련하는, 몸만 어떤 맨손 운동으로 몸을 단련하는 것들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칼로스하고 스테닉스, 그래서 몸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게 이제 캘리스데닉스고요. 그래서 캘리스데닉스의 장점은 이제 뭐 맨손 위주로 큰 기구 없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부상의 위험이 적고 실질적으로 정말로 힘을 쓰는 그런 근육들을 개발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런 점이 저도 한번 마음에 들었고요. 자, 그래서 캘리스데닉스로 했고요. 그 다음에는 과연 어떤 식의 프로그램으로 어떤 교재를 가지고 할까 하다가 그 알게 된 게 여기 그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이제 폴 웨이드 선생님이고요. 폴 웨이드 선생님이 지은 죄수운동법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상당히 일단은 제목은 좀 그래요, 솔직히 뭐 그 깜빡에서 죄수들이 시간이 없, 시간이 남으니까 감옥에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하죠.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서 열심히 몸을 단련해서 이 폴 웨이드라는 선생님도 뭐 몸을 만들게 됐고, 거기서 좋은 경험들을 지금 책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책을 딱 본 순간, 아, 이건 정말 되겠다. 이분이 한 대로 하면 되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선생님이 제안한 프로그램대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단계적으로 운동을, 운동량을 높여가고 원하는 어떤 극한의 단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까요? <laughs> 죄수운동법 저 책의 특징은 이제 맨손으로 할 수 있는 캘리스데닉스 운동들 중에 빅식스 여섯 가지 운동을 제안을 합니다. 그 여섯 가지 운동을 제안을 하고 각각을 열 단계, 그리고 한 단계는 세 단계로 나눠서 총 삼십 단계로 나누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말 단계적으로 밟아가서 정말 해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정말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푸시업입니다. 어, 푸시업을 할 수 있는 극한의 운동, 한 손 팔굽혀펴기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당연히 되질 않죠. 자, 한 손 팔굽혀펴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저 말도 안 되죠. 두 번째는 스쿼트 자세인데요. 모두는 이제 스쿼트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스쿼트 자세를 이 극한의 최고 난이도 십 단계 마스터 단계에서는 한 발 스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 발 스쿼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이게 사람인가요? 이게 사람인가요? 자, 이번 동작은 한 손 턱걸이입니다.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자, 아, 보이시죠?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이건 뭐 제 순수한 힘으로 물론 한 거고요. 아래 의자는 보이지 않으실 겁니다. 특수효과만으로 지금 한 손 턱걸이를 해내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사람이 가능할까요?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레그 레이즈입니다. 레그 레이즈는 발을 올리는 동작인데 여기서 끝판왕은 hanging leg raise입니다. 자, 이렇게 일자로 몸을 그대로 날피고 날피고, 물론 팔을 완전히 펴야 됩니다. 팔이 완전히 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완전히 펴져, <laughs> 완전히 펴져 있는. 자, 이런 동작을 삼십 개씩 해야 됩니다. 가능할까요? 다음 동작은 물구나무서기인데요. 물구나무서기의 끝판왕은 한 손 물구나무서기입니다. 물론 물구나무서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물구나무서 상태에서 푸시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한 이십 개씩 가능할까요?
잠깐만요. 자, 그냥 서 있는 거조차 못하겠네요. 자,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마지막 동작은 브릿지입니다. 브릿지는 요가에 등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아치를 만드는 동작인데요. 몸에 유연성이 있는 특별한 사람들이, 사람들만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저자는 얘기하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일단 지금 이 브릿지의 끝판왕은 서 있는 상태에서 아, 그냥 평평한 바닥까지 두 손으로 닿아야 된다고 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되는 거 보이시죠? 소파 아닙니다. 평평한 바닥이니까요. 아, 이게 허리가 아픈 노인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이상 폴 웨이드가 제안한 여섯 가지 캘리스데닉스 운동, 첫 번째 푸시업, leg raise, 스쿼트, 풀업, 스탠드업, 아, 물구나무서기죠. 그리고 마지막 브릿지, 여섯 가지 동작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여섯 가지 동작들의 가장 끝판왕, 끝판왕 십 단계, 이 십 단계를 달성하는 것이 이 버킷 리스트 프로젝트 첫 번째 버킷 리스트 프로젝트의 목적입니다. 물론 이게 참 저도 가능할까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물론 열심히 선생님께서 지도해 주신 대로 따라만 한다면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분명히 개인 편차가 있고 의지의 차이가 있고 저조차도 과연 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해내야겠죠. 어, 여섯 개 동작을 다 하는 건 아마도 무리일 거고 한 가지 동작이라도 한번 해내보겠습니다. 기한은 한 일 년 이상으로 보고 있고요. 뭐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한번 용용이TV 시청자님들께서 같이 지켜봐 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용용이티비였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